오늘의 키포인트, 미는 것과 호흡이 나갈 때 거기 소리를 붙여서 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연습.
네. 저번 주에 배우고 나서 어땠는지 연습하는 거.
음. 어, 그때 제가 선생님 허밍하는 걸 보고 편집하면서 들으면서 트럼펫 소리가 난다고 했었는데 듣다 보니까 그 느낌을 좀 더 저도 찾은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음 한다기보다 음 뭔가 좀 밀어주는 느낌과 좀 됐죠?
그쵸? 네, 좋아요. 좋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 울림을 조금 더 일단은 좁게 계속 연습을 하고 좁아서 쓰는 거를 먼저 이렇게 해야 넓혔을 때 조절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으니까.
좁게. 네. 그걸 밀어주고. 음.
일단 허밍으로.
네.
네.
음.
어, 확실히 저번 주보다는 좋아요. 확실히.
음.
좋아요. 좋은데 지금은 조금 가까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더 멀리 보낸다는 느낌을, 멀리.
음, 음. 음.
유지하기 힘들죠?
네, 배가 이렇게 아파요.
네, 그쵸. 이 내린 횡격막을 내린 상태를 유지하는 복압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거는 이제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가 전보다는 많이 엄청 좋아졌는데 아직 좀 부족하다.
이 꽂히는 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비강 공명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만 그냥 했을 때는 음 이런 느낌인데 음 조금 간 거고, 여기서 근데 팍 줘야 되는 거지.
음.
음 이거를 하려면은 먼저 소리의 길도 중요하지만 호흡이 먼저 저쪽에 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놀란 호흡이에요. 놀란 호흡.
네.
놀란 호흡을 마셔놓으면은 이미 여기가 열려 있으니까 끝까지 마신다는 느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 방금 어, 그 정도까지는 밀어줘야 된다.
아, 이렇게. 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데 벌어졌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
네.
음, 맞아.
네. 음, 빠지는데 그걸 더 유지해봐야 돼요.
음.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제 높은 음이 갈수록 조금 힘이 빠지잖아요.
네.
일부러 삑사리를 낸다고 해야 되나?
음,
지금 뭐 허밍에서는 잘 안 되겠지만 음, 음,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음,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렇게 일부러 삑사리를 내면서 공간의 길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음, 음.
이거는 노래할 때 이제 적용을 하면은 좋고, 여기서부터 내려갈게요. <laughs>
음.
그렇지! 좋아요. 방금처럼 이게 빠지려고 해도 유지를 계속 하려고 노력을 해야 이제 나중에 더 편하게 납니다.
네네. 음, 네.
네. 고음일 때는 멀리, 낮은 음일 때는 가까이.
음.
아, 훨씬 좋아요.
저는 저음도 개발하고 싶습니다.
소가 우는 소리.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음.
그렇죠.
음.
거기서 가면은 아주 좋아요.
음. 음.
어때요?
음.
이번에는 음, 그냥 밑으로 파는 거야.
음. 음.
그렇지.
음.
그죠? 그죠?
어, 이건 감을 못 찾겠네.
음, 제가 쉽게 설명할 방법을 생각을 지금 해볼게요. 혀 위치 어디 있어요?
네.
위에 있어요? 떼봐요. 그게요? 거긴데 이 소리가 지금 부 이렇게 가잖아.
음.
그렇지.
오!
혀 위치 떼봐요.
오!
알죠? 여기, 여기에 부, 그냥 소리 붙는데, 예, 예.
오! 일로 가는데 갑자기?
혀 위치를 떼야 돼요. 혀가 붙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오.
그렇지. 잘 나네. 자, 힘들어도.
와. 야, 혀 위치 바꿔, 혀 위치 때문이었구나.
네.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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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네, 혀는 떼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자, 이번에는 나는 나는 음악.
난 시인이 아냐, 난 시인처럼 말도 못해. 난 시인이 아냐, 난 시인처럼 말도 못해. 나는 장조, 나는 단조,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나는 장조, 나는 단조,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나는 음악.
나는 음악.
전체적으로 문제점은 미는 힘이 너무 부족하다.
음, 이 꽂히는 게.
네. 아니, 그러니까 꽂혀지려고 계속 노력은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꽂힌 거에 비해서 멀리 가지를 못하는 거지.
음,
아, 이렇게 계속 미는 거 연습을 하는데, 노래 이제 할 때는 그렇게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해보고, 어, 적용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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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는 거지.
연기도 해보고. 음, 난 시인이 아냐, 난 시인처럼 말도 못해. 그저 떠오르는 대로, 그저 내 마음 가는 그대로. 나는 장조, 나는 단조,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나의 단어, 나의 문장, 나의 느낌, 나의 리듬, 음악 속에. 그거 좀 어려워요. 숨을 언제 쉬어야 될지 이렇게.
잠깐 마시는 숨인데 확 들이켜 마셔서 두두두두두 뱉고 이런 거야.
음,
그래서 놀라운 호흡 할 때 이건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숨 마시는 걸 들키면 안 되잖아.
음, 그지.
어, 그러니까
호흡이 안 돼요, 호흡이.
악보의 쉼표대로 끊어서 마셔보기도 하고 하다가, 아, 내가 말 이, 이렇게까지는 한마디로 가서 이렇게 여기서 숨 마셔도 되겠다. 이걸 다 나눠놓고 악보를 보고 내가 아, 이때 숨 마시고 숨 마시고 이렇게 계속 운용하는 방법을 본인이 스스로 깨닫게 하면 좋습니다.
음,
좋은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소리 밀려고 하는 건 좋은데 뒤에 가면 힘들어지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밀라는 게 아니라 호흡은 편안한데 몰랐어. 그러니까 호흡을 그냥 타고 밀어주는 거야.
음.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 그렇지.
나를 따라다니는지 몰랐어.
그렇지. 그 십 빠지는데 좀 계속 좀 씹어가면서 이렇게 밀고 이렇게.
오, 하하! 정확하게.
중요한 거는 호흡은 계속 나가고 있는데 거기에 내가 소리를 입히는 거잖아요.
오늘의 키포인트, 미는 것과 호흡이 나갈 때 거기 소리를 붙여서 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연습.
네.